형들, 이번 노벨 평화상 결과 생각보다 훨씬 정치적이야. 트럼프가 또 한 번 세상을 흔들었지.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 만나서 가자 전쟁 끝내자는 평화안 스물 개의 조항 발표했어. 그리고 실제로 하마스랑 일 단계 합의까지 끌어냈지. 인질 석방, 군 철수, 진짜로 전쟁 멈추는 거야. 그 직후 네타냐후가 뭐라 했는지 알아? 트럼프에게 노벨상을 줘야 한다. 진짜로 트럼프한테 커다란 노벨 메달 걸어주는 이미지까지 공개했어. 트럼프는 더 신났지. 난 구 개월 만에 여덟 개의 전쟁을 끝냈다. 오바마는 아무것도 안 하고 상 받았잖아. 이러며 자격을 주장했어. 근데 위원회는 냉정했지. 후보 추천은 일월 삼십일일 마감입니다. 그 뒤에 평화는 평가 대상조차 아니야. 결국 트럼프는 후보 배당률 사 퍼센트로 수상은 실패. 대신 상을 받은 건 베네수엘라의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야. 독재에 맞서 싸운 민주주의의 상징. 총구 앞에서도 거리로 나와 국민을 이끈 용기. 위원회는 이렇게 말했어. 권력에 굴하지 않는 자유의 수호자에게 상을 준다. 마차도는 수상 소감에서도 트럼프를 언급했지. 이 상을 고통받는 베네수엘라 국민, 그리고 우리의 대의를 지지한 트럼프 대통령께 바칩니다. 이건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미국과의 전략적 연대 선언이었어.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야. 노벨 평화상은 정치인이 아니라 리스크를 감수한 사람에게 간다는 거. 권력보다 용기, 성과보다 신념. 트럼프는 상을 못 받았지만 위기를 또 사업 기회로 바꿨지. 트럼프 타임. 시계 팔면서 노벨 이슈를 그대로 마케팅에 써먹었어. 이게 바로 트럼프식 생존 방식이야. 한편 다른 분야는 조용하지만 묵직했어. T세포 조절 원리를 밝힌 의학상, 금속 유기 골격체로 에너지 혁신을 이끈 화학상, 그리고 구글 양자 에이아이 과학자가 물리학상. 이건 다 같은 메시지를 던져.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씨를 뿌린 나라만이 수확한다. 일본은 재미있고 아무도 안 하는 기초 연구를 꾸준히 밀고 갔고 그게 지금의 노벨상으로 돌아온 거야. 형들, 정치든 과학이든 결국 시간 싸움이야. 당장 눈앞의 평화보다 기초와 원칙을 지키는 게 진짜 힘이지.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것도 바로 그거야. 길게 보고 꾸준히 쌓는 힘. 그게 결국 세상을 움직이게 만든다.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